베스트 자동차 청소기 강력한 흡입력으로 차량 내부를 환하게. 여러분 청소할 때마다 전선에 걸려 불편하셨죠? 이제 고민 끝! 소개합니다. 550W 무선 진공 청소기, 45,000 파스칼 LED 디스플레이 휴대용. 강력한 흡입력으로 가정은 물론 자동차까지도 순식간에 깨끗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이 청소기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무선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터치 한 번이면 작동하는 LED 디스플레이로 손쉽게 조작 가능하답니다. 사용해보신 분들은 성능에 감탄하며 청소가 한결 쉬워졌다고 하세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의 청소 경험을 혁신적으로 바꿔드릴 이 제품을 꼭 경험해보세요. 무선의 자유와 강력한 청소 혁신을 경험해보십시오. 차량과 집안 곳곳에서 유선 청소기의 한계에 답답함을 느끼셨다면 여기에서 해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바로 자동차 진공청소기 핸드 held 무선 브러시리스 모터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무선의 자유로움까지 제공해 어디서든 손쉽게 활용 가능합니다. 강력한 휴대용 청소기로 더 이상 이동에 제약 없이 모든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사용자 후기를 보면 더욱 믿음이 갑니다. 어떤 분은 차량용으로 하나 더 구입하여 가정 내 모서리와 창문 틈새 청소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사용자들은 제품이 가볍고 흡입력이 뛰어나다고 극찬하며 주저없이 추천한다고 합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깨끗하고 쾌적한 공간을 직접 체험해 보십시오. 자동차 청소의 혁신을 경험해 보세요. CENRR 자동차 진공청소기 99만 8000PA를 소개합니다. 차량 내부 구석구석 먼지와 이물질이 쌓여 고민이신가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이 제품은 강력한 99만 8000PA의 흡입력으로 모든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게 제거합니다. 다양한 노즐로 닦기 어려운 곳까지도 쉽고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무선 디자인 덕분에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 많은 분들이 무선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차량 청소가 훨씬 더 쉬워졌다고 만족해 하십니다. 지금 바로 CENRR 진공청소기로 깨끗하고 쾌적한 차 안 환경을 만나보세요.